여기 아래 한 번만 봐주세요.
아, 오늘 스튜디오 그 디자인 선생님께서 쇼하신다는 거 저 불러주셔가지고요. 오늘 좋은 쇼 구경 왔습니다. 잘 보고 갈게요. 예쁘게 입으려고 노력 중인데요. 제가 피팅할 때 여기 옷 입어보니까 예쁘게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런웨이 모델분들 보고 많이 공부도 하고 구경 재밌게 하고 가겠습니다. 아무래도 어, 래퍼인 지민 씨가 옷에 관심이 많고요. 세령 씨 같은 경우에는, 세정 씨 같은 경우에 워낙 키가 크니까 어떤 옷을 입어도 예쁜 것 같아요.